선문대학교 모시 중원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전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전통을 단지 옛날의 것으로 치부하곤 합니다. 그러나 전통은 말 그대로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며 이는 시대에 따라 변화합니다. 이처럼 전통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원형에 대한 고집과 시대에 따른 다양한 재해석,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런 상반된 태도 사이에서 원형에 대한 고집을 바탕으로 계승되다가 명맥이 끊어질 위기에 있는 전통인 모시짜기를 선정했습니다. 저희는 모시짜기의 표면적 가치인 직조술을 뛰어넘는 진정한 가치는 우리 조상들의 생계수단이자 오락이며 공동체적 활동이었고 그들의 삶 그 자체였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모시짜기는 혼자서는 불가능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가족과 이웃이 자연스레 협업하는 마을의 공동체가 형성되었고 이를 중심으로 전승되며 발전하였습니다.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며 대중화되었고 품질을 별도로 검수받으며 당대 최고의 옷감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산업화가 시작되며 전통 옷감인 모시는 경쟁력을 잃게 되었고 대가족 사회에서 3, 4인 가족 사회로 변화하며 전승에 있어서도 위기를 맞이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모시옷을 입지 않고 모시의 보편적 전승은 끊어졌습니다. 또한 팬데믹과 인구 절벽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바탕으로 기존과는 또 다른 사회의 형태인 1, 2인 가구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선 재료의 재해석을 통해 원형의 용도를 벗어나 현대적으로 재료를 재해석합니다. 다음으로 과거의 수직적 관계를 벗어난 미래지향적인 수평적 관계로 관계를 재설정하고 개인의 요구와 성향에 따른 사회적 거리를 설정하여 오늘날에 맞는 전통으로 재해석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전승자에 맞게 상호 존중이 가능하도록 스케일을 하나의 요소로 사용했습니다. 먼저 재료의 경우 서로 상반된 성격을 가지면서도 우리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두 요소를 사용했습니다. 모시짜기의 원재료인 모시는 천연 재료이자 우리의 관계를 이어주는 촉매 역할을 했다면 오늘날의 합성 직물인 마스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한 필수품이며 전통이 끊어져 수요가 없는 모시와는 반대로 엄청난 양의 폐기물로 인류의 숙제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관계의 태도를 엿볼 수 있는데 모시는 장인 정신을 중요시하며 말 그대로 살신성인하며 전념합니다. 이 과정에서 다소 억압적이고 조금은 가학적인 그늘도 있으며 가족과 이웃 중심의 숙명적 관계가 이러한 전통을 이어가게 했습니다. 오늘날은 개인의 선택과 다양성이 존중받는 시대이며 개인의 선택에 따라 관계가 얼마든지 새롭고 다르게 조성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업에 대한 높은 자율성과 폭넓은 기회를 갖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특성에 주목하여 파빌리온을 구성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본격적인 재료적 재해석을 위해 모시와 마스크의 다양한 혼합을 시도하며 재료를 스터디했습니다. 보시는 두 샘플은 각각 모시 분말과 모시잎을 사용한 것으로 첫 시도이니만큼 시행착오를 겪으며 물성을 파악했습니다. 히팅 건의 온도와 거리, 시간을 달리하여 모시 분말의 혼합을 다시 시도했고 삶은 모시를 건조해 혼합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시행착오를 겪은 뒤에 마스크의 물성을 좀 더 파악하고자 마스크만을 사용해 다양한 샘플을 스터디했습니다. 사용한 마스크의 결과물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저희는 앞선 스터디를 통해 마스크를 오래 가열해 거의 끓다시피 할 때 섞을 수 있는 점도가 나온다는 것을 파악했고, 이를 바탕으로 모시를 다시 사용해 스터디했습니다. 각각 분말과 모시, 건조된 삶은 모시를 사용한 결과물입니다. 파빌리온의 모듈 구성입니다. 저희는 모시 직조 과정에서의 특성을 이용해 사방면에서 형태가 달리 보이며 선들이 엮이는 형태의 기본 모듈을 구성하였고, 각 모듈은 자석을 이용한 가변형 접합과 히팅 건을 이용한 고정 접합으로 두 가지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모듈 스터디 샘플입니다. MDF 합판을 커팅해 틀을 짰고 알루미늄 테이프로 마감하여 거푸집으로 사용했습니다. 각 부재를 제조하는 데 1시간 이상이 걸렸고 틀이 그을리면서 결과물이 오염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보시는 모듈 샘플은 크기가 더 크다 보니 제조에 2시간 이상 소요되었고 그 과정에서 가스가 많이 발생하여 제작을 중단했습니다. 제작 과정에서의 개선이 필요하다 느꼈고 이에 1차 디자인 회의 때보다 모듈의 크기와 두께를 줄여 시공성을 높이려 했습니다. 파빌리온은 이용자의 스케일에 따라 동선을 달리하여 소통과 관계의 자유로움을 조절하였습니다. 어린아이의 경우 동선이 가장 자유롭고 청소년부터는 조금씩 가림벽이 형성되지만 여전히 다양한 경로의 출입이 가능합니다. 성인의 경우 가림벽이 더해져 동선이 제약되며 마지막으로 건장한 성인의 경우 몸을 숙이지 않고서는 이동이 쉽지 않은 공간을 형성합니다. 이처럼 스케일을 통해 형성된 공간은 각자의 스케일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눈높이의 소통을 유도합니다. 이는 스케일이 큰 사람일수록 몸을 숙여야 하는 동선이 많아지며 이는 타자와의 관계에 있어 선택적 적극성을 부여합니다. 파빌리온의 모듈은 의자 등 개인의 필요에 따른 도구로 사용되며 각자의 적정거리에서 타자와 소통하고 교류합니다. 또한 사용된 모듈은 또 다른 형태로 재조합되며 새로운 가능성을 갖습니다. 이렇듯 저희는 파빌리온을 통해 1차적으로 모시자기를 재해석하였고 이용자에 의해 2차적인 재해석이 일어나며 이들이 전승자가 되어 N차적인 재해석이 일어나 시대에 맞게 다양화된 전통으로 잔재하게 됩니다. 하나에서 시작된 전통은 각자의 방식으로 다양하게 존재할 것입니다. 입면의 모습입니다. 폐기물로부터의 탄생부터 파빌리온의 형성, 해체와 전승까지 모두 일련의 과정으로 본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성을 가집니다. 이렇듯 해체와 재조립을 반복하며 재해석된 전통은 다른 사용자에게로 전승되며 다양성을 낳고 이는 우리가 전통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생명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번 새로운 방식으로 전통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저희는 1차 디자인 critique 이후에 기존 모듈의 크기를 줄여 시공성을 높이고자 했으나 모듈의 형태적인 특성 탓에 제작하면서 시공에 큰 어려움을 느꼈고 한정된 예산과 시간을 고려하여 모듈의 형태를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변경한 모듈의 모습입니다. 주요 구조체는 PVC를 사용하며 저희가 재해석한 재료를 모듈판으로 사용해 자석을 이용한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각 모듈은 케이블 타이를 통해 접합되며 이는 누구나 손쉽게 해체할 수 있어 이용자에 따라 다양하게 사용될 새로운 가능성을 가집니다. 모듈의 해체와 재조립, 탈부착 과정을 통해 이용자는 이를 놀이처럼 받아들이며 재해석합니다. 또한 이는 자유로운 용도로 사용되며 널리 퍼져나갈 것입니다. 저희는 모듈판의 시공성을 검증하기 위해 스터디를 진행하였고 보시는 샘플들이 그 결과물입니다. 건조된 삶은 모시를 사용한 모듈판과 여기에 자석을 추가 삽입한 샘플입니다. 저렴한 일반 자석임에도 잘 결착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시분말 모듈판이며 면적이 넓어 빠르게 식다 보니 제대로 섞이지 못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모듈판 하나를 제작하는데 각 25분 정도가 걸렸고 시간과 예산 모두 충분히 시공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형을 보니까 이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궁금한 거는 모시 분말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요 혹시 여기서? 뭐 이게 뭐 화학 작용을 일으킨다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을까요 혹시?
화학 작용이라기보다는 저희가 모시 분말을 채택한 이유는 저희가 포인트 색을 주려고 했는데 기존 모시, 삶은 모시 경우에는 은은하게 색이 배어 나오는데 이제 모시 분말을 사용할 경우에는 저희가 모듈판의 경우는 제대로 섞이지 않았지만 많이 충분히 가열을 해서 제대로 섞어주면 이런 형태의 색깔이 나와서 저희가 이걸 섞는 과정에서 히팅 건으로 가열을 하면서 섞는데 그 과정에서 분말이 살짝 타면서 이제 모시 특유의 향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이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일부 모듈의 가변형이 쉽게 갈 수 있게끔 포인트로 색을 주면서 그리고 좀 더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모시 분말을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게 뭔가 약간 뭐 재활용하고 뭐 친환경 약간 이런 느낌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 이미지나 아니면 프레젠테이션에서 그 부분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약간 사진으로 봤을 때는 몰랐는데 정말 그냥 이렇게 보니까 플라스틱 덩어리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마스크가 사실은 천이라고 생각했는데 천이 아닌가 봐요.
네, 맞습니다.
정말 플라스틱으로 만든 무언가 이상한 화학 물질인 것 같은데 결국에는 그냥 플라스틱을 녹여서 다시 그냥 붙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러면 여기서 모시 분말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것 초반에 뭐 전통적으로 뭐가 있고 뭐 약간 뭐 향이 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 나온 거는 의외로 굉장히 매끈한 플라스틱 덩어리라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이미 지금 그런 형태가, 그러니까 이 물성이 그런 물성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지금 와서 바꾸라는 이야기라기보다는 프레젠테이션에 정확하게 그런 뭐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모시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어야지 설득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과물이 생각보다 너무 플라스틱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마 그때도 처음에도 이야기했던 건데 만드는 과정에 굉장히 안 좋은 물질들이 <laughs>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럼 과연 그거를 물론 친환경을 강조하진 않았지만 과연 그게 잘못하면 약간 환경 아니면 학생들의 건강에 뭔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부분이 내가 하는 말이 이해가 돼요?
네, 저희도 처음에 이제 1차 critique 때 저희가 처음에 구상했던 모듈 방식이 이런 형태와 유사한데 이거를 저희가 계속해서 만드는 것을 시도를 하면서 기존 모듈의 경우는 두께가 너무 두껍다 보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희가 오랜 시간 가열을 해야 돼서 그로 인한 가스의 발생도 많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단 기존 거는 트레이가 저희가 직접 만든 트레이이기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어려움도 조금 있었고, 이제 결과물이 깔끔하게 나오려면은 스테인리스나 알루미늄 같은 트레이를 이용해서 만드는 것이 편한데 그렇지 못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일단 기성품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이제 작업자의 환경에도 유해하지 않으면서 기존의 개념을 가져가는 방향으로 모듈을 새로 짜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보고 계시는 얇은 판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물론 만드는 과정에서 오픈된 공간에서 하고 마스크도 산업용 마스크를 다른 걸 쓰고 하고 진행하기는 하는데 애초에 제작 과정 자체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다 보니 저희 학생들 입장에서 처음에 앞에 왼쪽에 이 샘플을 만들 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 샘플을 만들 때는 가볍게 만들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그거에 대해서 두 가지가 어차피 만드는 방식은 거의 같고 이제 그 뭐 몰드하고 틀이 다른 거죠 지금 그게.
네, 틀이 다르고 이제 깊이가 달라서 시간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왜 얘는 약간 이렇게 매끈매끈해 보이고 얘는 좀 거친 건 왜 그런 거예요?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MDF를 커팅을 해서 이거를 알루미늄 테이프로 아니면 MDF가 그대로 탈 수가 있어서 알루미늄 테이프로 마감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였고, 이거는 저렴한 스테인리스 트레이를 사서 트레이에다 녹이고 그다음 다른 트레이로 압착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매끈하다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거는 가공된 물품을 썼고 이거는 저희가 손으로 만들었다 보니 퀄리티 그 입장에 제작 결과물의 입장에서 그 재료의 부분이 그대로 플라스틱을 굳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그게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아마 같은 재료를 쓰고 비슷한 프로세스를 거쳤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너무 매끈한 플라스틱처럼 보이는 게 안 좋다는 이야기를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게 오히려 뭔가 실제로는 뭐 어차피 그냥 물성도 같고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게 오히려 약간은 좀 덜 매끈거리는 게 어쩌면 이게 조금 뭔가 다른 재료에서 왔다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 좀 덜 플라스틱처럼 보이는 것 같아서 아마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아마 하면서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 계속 이야기한 것처럼 의외로 너무 화학 합성 물질처럼 보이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게 이제 첫 번째 해야 되는 이야기인 것 같고, 그게 사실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조금은 그 프로세스 안에 조금 더 녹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결과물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프레젠테이션 안에서 그래도 이게 여전히 뭔가 재생 아니면 친환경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모시 분말이 단순하게 이런 패턴을 만드는 게 아니라 무언가 중요한 역할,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 이야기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만들어 놓은 저게 지금 현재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지금은 저게 약간 이제 흑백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사실은 잘 그 느낌이 어떻게 보이는지 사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게 있는데, 잘못하면 저 프레임만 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주가 아니고 사실은 얘가 주가 돼야 되는데, 잘못하면 저런 식으로 이제 구조를 짜고 디자인을 하다 보면 누가 봐도 저 선재가 가장 먼저 읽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다음에 게다가 지금 재료가 이렇게 됐는데 PVC 파이프를 쓰면은 이거랑 아마 굉장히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잘못하면 PVC가 다 모든 거를 다 만들고 있는 것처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물론 아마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요거를 조금 어떻게 밀도를 낮추는 방식을 생각을 해보라고 했는데, 요 안과 저 안의 중간 정도를 어떻게 찾을 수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저건 잘못하면은 얘가 너무 이렇게 부수적으로 보일 것 같아요. 메인이 되지 못하고 부수적이 되는 거고, 그럼 저거 같은 경우는 쟤네들끼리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케이블 타이로 묶고 이제 누구나 쉽게 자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얘가 앞에 했던 안이 굉장히 어렵지만 좋았던 거는 완전히 이거로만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사실은.
네.
물론 어떻게 세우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가능하면 조금 좀 덜, 얘 이외의 것들 덜 넣어야지 설득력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건축이라는 게 대부분 사람보다 커지잖아요. 사람보다 커지고 거기서 어려운 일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게 구조적으로 쓰는지 안 쓰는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려운 문제고 그게 주된 일 중에 하나인데, 어떤 재료를 생각하고 그 재료가 꽤 단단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힘을 버틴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결국엔 걔가 구조가 되지 못한다고 하면은 약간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뭐 아니면 혹시라도 저 파이프를 이걸로 만들어 본다든지 그것도 어려울까요?
저희도 시도를 여러 번 했었는데 일단 저희가 히팅 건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녹이는 작업 자체가 굉장히 가까이서 쏴줘야 되고 이제 틀도 굉장히 반듯해야 나중에 굳어졌을 때 다치지 않고 매끈하게 작업을 시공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깊은 곳에서 만드는 것 자체가 일단 쉽지 않았고 저희가 이 모듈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기존 안을 오늘 발표에서 첫 번째로 보여드린 그 안의 경우에는 저희가 안정적인 트레이를 구했다고 했을 때 제작 시간에 약 1,500시간이 드는 것으로 계산이 되어서 이제 도저히 저의 노동력과 시간으로는 만들 수 있는 작업물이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최대한 저희 입장에서 빠르게 만들면서도 이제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이게 꽤 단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번에 튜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사람 머리 위로 지나가는 구조물이 굉장히 안전적으로 버틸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그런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것보다 이제 다른 방향으로 어느 정도 파빌런을 저희가 안정적으로 시공하는 게 더 우선이다 보니 그 부분을 가져가면서 이제 기존 저희가 의자와 파빌리온의 해체와 재조립 이런 개념을 좀 더 강화하는 형태로 디벨롭을 시켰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지금 저 선으로 되어져 있는 부재랑 이 판재가 합쳐져서 된다고 한다면 혹시라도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풀어야 될 문제이긴 한데 적어도 선재 앞에 얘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선재가 있고 얘가 안쪽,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선재가 있고 얘가 그 앞쪽으로 붙는 거라도 해서 적어도 그러니까 일부분이 가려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게다가 지금 두 겹으로 되는 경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쌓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조금은 그러니까 눈으로 시각적으로 봤을 때 이거의 비중이 어떻게든지 늘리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PVC 파이프, 그다음에 그 중간에 연결하는 부재, 그다음에 케이블 타이를 다 지나야 그다음에 이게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지 레이어가 결국에는 이제 건축에서 뭐 도면 같은 거 그리면 알겠죠. 레이어가 여러 개 쌓여가지고 결국 건물이 되는데 이게 무조건 가장 앞으로 나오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누가 봐도 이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어떤 소재, 부재라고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가장 앞으로 튀어나와야지 그게 설득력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지금 저 사이즈가 30 곱하기 30cm였어요?
400, 400입니다.
400? 그러면 이거에 뭐 한 1.5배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쉽게 그 틀이 있는 거예요.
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빵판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두께는 이거보다 두껍게 2.9cm 정도로 만들려고 합니다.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
아무래도 사람의 하중을 그대로 버틸 수 있어야 돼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케이블 타이로 전체적으로 다 지지가 얘네들과 저 선 부재도 그렇게 연결이 되고 자석으로
아니요, 자석으로 접합하려고 합니다. 네, 네오디뮴 자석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이거를 판을 뗐다가 다른 곳에 붙일 수도 있게끔 하고, 이 모듈 같은 경우에는 타일을 자르거나 아니면 다시 묶어서 해체하고 재조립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려고 합니다.
거기서 자르고 재조립하는 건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저희 도슨트가 이제 관리하는 차원에서 제한적으로 어느 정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몇 개를 만들어야 돼요 지금 생각으로?
지금으로는 기준으로는 110개 정도 만들어야 됩니다.
110개.
그래서 5일 정도면 만들 수 있어서 일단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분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이게 좀 도드라지게 하는 게 지금은 제일 중요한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예전에 사실은 이게 괜찮았던 게 이게 뭔가 약간 한글 느낌도 나면서 거기서 사실 오는 약간 아 못이랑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사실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싹 사라져 버리다 보니까 약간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뭐 혹시라도 뭐 여기다가 뭐 어떤 식으로 좀 패턴을 만든다든지 뚫어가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폼을 틀을 짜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뭔가 단순한 판에서 조금 구멍, 그러니까 사실 구멍을 뚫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다 뭔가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결국에는 구멍이 나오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더 디자인 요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한글처럼 보이는 게 사실 얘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못이라고 하는 것과 전체적인 컨셉이랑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데 저게 이제 전체적으로 파이프가 되다 보니까 그 느낌이 많이 사라져서 걔를 어떻게든지 조금 더 넣어볼 수 있는 방향, 디자인 여지가 조금 더 있으면 뭐 큰 거에서 흔들리지 않더라도 조금은 그런 게 있으면 얘의 비중이 좀 더 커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뭐 궁금한 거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저희 선문대학교 측에서 팀장님 말고 학생분들 중에서도 질문하실 분들 있으시다면 손 들고 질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없으신 걸로 알고 혹시 다른 학교에서 선문대학교 발표 내용에 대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따로 없으신 것 같아서 선문대학교 발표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